저는 지금 런던 히스로 공항에 도착했는데 지금 그냥 여기 좀 제 드라이버 기다리고 있어요. 샵이라도 많이 없어요. 구경할 것이 없어. 호텔 바로 옆에는 무슨 교회가 있어요. St. James Pool Parish Church of Poole. 엘든 링 같은 게임 나오는 교회 같아요. 동료들 기다리고 그 다음에 체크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 좀 구경할 거예요. 바로 200m 호텔부터, 네, 호텔부터 바다까지 200m 정도예요. 그거 한번 확인하자. 배고픈데 처음으로 영국이니까 fish and chips 먹어야지. Fish and chips 먹어야겠네. 그리고 우리는 지금 바로 바다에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바다입니다. 이 해간의 도시 참 이쁘네요. 여기는 이거 봐요, 여러분. Fish and chips라고 부르지만 닫혀 있어요. 저는 진짜 fish and chips 가게 못 찾아요. 어렵네. <laughs> 어떻게. 저는 지금 그 fish and chips 먹어봤는데 비쌌어요. 생각보다 비쌌어요. 포션은 진짜 작았고 값은 6파운드였어요. 전 아직도 배고파요. 근데 네, 뭐 맛도 생각 같았어요. 맛이 네, 괜찮은 편. 특별하지 않아요. 먹을만 해. 그냥 특별하지 않아요.
It's also got many other really, really key features that when working and
보시다시피 여러분, 우리 전차 박물관에 도착했고 전 재밌는 전차를 많이 보여줍니다. 다빈치의 전차. 와, 이거 봐요. 전차가 너무 많아요. 아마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나중에 여기서 전차들이 많이 탈 거예요. 몇 대 이미 저 아레나에서 볼 수 있죠. 그 탱크 박물관의 샵이에요. 그냥 박물관에 memorabilia 많이도 있고 그리고 그냥 뭐 전차에 대한 거 엄청 많아요. 뭐 티셔츠이라도 거기는 다 무슨 레고, 아니 레고 아니라 고비라는 레고 비슷한 게 또 있고.
여기 전차도 많고 bullet belt. 이거 봐요. 귀여운 전차. 뭐 여러분 만약에 레고이라도 좋아하면 이런 거 제작한 것이 재밌는 것 같아. 비쌀걸, 비쌀걸. 전 지금 뭐 살까 말까 생각 중인데 뭐 이런 <laughs> 헬멧 살까? 좀 이상한데? 아니면 이런 거? 이런 거 아마 괜찮을걸? 그러면 수류탄? 재밌는 거 많아요. 전 진짜 이런 캡 사고 싶은데 근데 지금 머리가 항상 너무 작아요. 여기서 한 번 더 확인해 봅시다. 그냥 오늘 이 뭐 전쟁터가 아니라 그냥 이 아레나에서 타는 그 전차들이 몇 대는 그냥 박물관의 전차가 아니라 뭐 개인 사람들의 전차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 전차 뭐 수중하고 제작하고 그리고 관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전차 팬인 것 같아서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리고 부자인 것 같아요. 그런 전차가 있다면 저는 그냥 지금 한번 그쪽으로 갈 거예요. 여기는 진짜 약간 사람들이 다 옛날 국복도 입고 그냥 텐트를 많이 쳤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무기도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수류탄 터. 그건 좀 위험한데. 수류탄 여기 볼 수 있네요. 여기 볼 수 있어요? 그 앞에 그 작은 거? 네, 그 수류탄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는 아마 그 개인적인 전차가 많아요. 그거 한번 이쪽으로 갈 거야. 이거 멋있어요. 이거 봐요. 무슨 기관총? 데스티니 기관총이 아니라 2차 대전 기관총인 것 같아요. 아, 뭐 이거는 독일 거인 것 같아요. 이거 다 독일어 붙어 있어서. 이렇게 이건 뭐지? B16 A30 The Whippet이라는 전차예요, 이 친구. 그 뒤에가 뭐죠? 뭐야?
또 귀엽고 그 뒤에는 무슨 WD 이거 약간 오케이. 아, 오케이. 한번 여기로 봐요. Tank Rider Meeting Point. 네, 여기는 개인 개인 전차들이 많이 볼 수 있어요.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 뭐 재밌는 전차가 뭐가 있을까? 아, 야, 진짜 많아요. 잘 볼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사람들 얼굴 그다지 많이 찍으면 안 돼요. 근데 여러분 볼 수 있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그냥 얼굴 촬영 쉬워요. 아쉽게도. 저거 뭐야? 근데 전 솔직히 말하자면 FV라는, 아, FV 거기야. 그거는 FV예요. 그 FV4005. 진짜 진짜 유명한 전차예요. 이 전차는 그 위에 그 총 어떻게 볼까? 그 cannon 진짜 진짜 강한 cannon이에요. 근데 이 전차는 솔직히 제대로 전쟁이라도 안 쓰게 되었어요. 왜냐면 그 cannon은 진짜 강하지만 어떻게 말해, 그 총알 기속도가 낮아서 무슨 바람이 불 때 그 정확도가 떨어져서 결국 이 탱크 제작, 이 전차 제작이 포기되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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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이 박물관의 유명한 전차예요. 그리고 지금 restoration 되었어요. 수정되었어요. 지금 더 멋있게. 어? 그 원래는 이런 초록색 색깔이 아니었어요. 진짜 좋은데 한번 거기로 뭐가 있는지 확인하자. Daimler Armored Car Mark 1. 이거 봐요. 오늘의 하늘까지 진짜 이쁘네. 전 어제 여기 있었는데 어제 이미 여기 있었죠. 근데 날씨가 너무 미쳤어요. 날씨는 너무 더워서.
Which means you basically just unscrew that to get the practice of taking the cap off. You fire it, and at the end of the day, you dig them all up.
High explosive, not very efficient, only a kill range of 8 yards. So basically, they actually didn't use them that often. Smoke, you fire that, once you fire it, it starts to smoke, and it'll give you 2 minutes of smoke. Yeah, but if there's a bit of a mix-up or a panic and you need to have smoke, white phosphorus, smoke bursting. This hits the ground like the high explosive, it explodes, white phosphorus. But you don't want to be near that because white phosphorus is not good for the skin.
That is just priceless. If you're serious about anything to do with those go to now. 여러분, 이게 복구 센터예요. 아니면 복원 센터예요. 여기 전차들이 다 언제 뭐 수정되고 그리고 복원될 거예요. 여기 어떤 전차 있는지 100% 몰라요. 근데 보시다시피 전차 바다 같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멋있어요. 저는 이 영상에는 멋있다는 말 너무 많이 써있어요. <laughs> 전 어휘 좀 더 풍부하게 연습해야 돼요.